이 영상은 여러분들께 상품 구매에 도움을 드리려고 제작하였습니다. 이 영상에 소개된 제품들은 업체와 직접적인 제휴 없이 쿠팡 판매 순위 및 평점 사 점 영 이상의 제품을 기준으로 선정하였습니다. 상세 정보 및 구매 방법은 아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오 위. 스맥스코리아 풀카본 웨이브형 초경량 배드민턴 라켓 파이브 유 하데스. 전문가용 카본 소재를 사용하여 파이브 유 무게를 실현하였고 유연성이 좋으며 그립은 지 파이브입니다. 밸런스 포인트는 헤드 헤비이며 겁나령 프레임 구조로 공기 저항을 줄이고 보다 빠른 스윙을 위해 설계하였습니다. 삼 위. 요넥스 배드민턴 라켓 비육천오백 아이 두 개 플러스 풀커버. 알루미늄 및 스틸을 사용하여 탄성과 반발력이 뛰어나 플레이를 용이하게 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무게는 약 백 그램 정도이며 라켓 두 개 및 풀커버 케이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삼 위. 스맥스코리아 풀카본 초경량 배드민턴 라켓 비너스 블랙. 전문가용 카본 소재를 사용하여 seven U 무게를 실현하였고 유연성이 좋으며 그립은 지 파이브입니다. 밸런스 포인트는 헤드 헤비이며 샤프트 탄성은 스티프입니다. 초경량 무게인 seven U 라켓으로 여성이나 아이들이 사용하기 좋습니다. 이 위. 세베로 풀카본 초경량 배드민턴 라켓 카본 칠십삼 플러스 풀커버 세트. 카본 재질을 사용하여 무게를 칠십삼 그램으로 경량화하였으며 더블 일체형 공법을 적용하여 타구시 뒤틀림을 최소화하였습니다. 상품 구성은 라켓 및 커버 한 개씩이며 그립 사이즈는 지 파이브입니다. 일 위. 세베로 카본 입문용 배드민턴 라켓 팔십삼 그램 두 개 폰테 팔십 파워. 카본 재질을 사용하여 무게를 four U 기준에 충족시켰으며 밸런스는 중간입니다. 풀카본 소재의 일체형 라켓으로 매우 가볍고 뛰어난 탄성을 제공하며 풀카본 라켓 두 개 및 커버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제품의 가격은 행사 등의 이유로 금액이 변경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들께 소개한 정보가 유익하길 바라며 해당 제품에 관한 자세한 정보는 아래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